미래에 대한 전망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이런 말을 하는데 진력이 나긴 했지만 이 세상에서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으니 어쩌겠소. 도냐로사는 끔찍하게 큰 엉덩이로 손님들을 툭툭 건들며 카페 탁자 사이를 오갔다. 그녀의 입에서는 끊임없이 젠장, 정말 짜증나네 와 같은 험한 단어가 쏟아졌다. 도냐로사는 일종의 자기 세상인 카페와 카페 주변과 그 나머지 부분으로 세상을 나누었다. 봄이 와서 아가씨들이 반소매 차림으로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그녀의 두 눈동자가 반짝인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나는 그따위 이야기는 말 많은 인간들의 헛소리일 뿐이라고 생각한다. 도냐로사는 세상사 쓸데없는 일로 귀중한 돈을 낭비할 그런 부류는 아니었다. 봄이 오든지 말든지 말이다. 그녀가 좋아하는 일이라고는 육중한 몸을 끌며 탁자 사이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것뿐이었다. 혼자 있을 때면 잠자리에서 일어났다가 다시 잠자리에 들 때까지 90센티모짜리 싸구려 담배를 입에 물고 홀짝홀짝 오헨수를 마셔대면서 기침도 하고 묘한 미소를 짓기도 했다. 기분이 좋을 땐 부엌에 있는 낮은 의자에 앉아 소설이나 잡지 나부랭이를 읽기도 했는데 피비린내 나는 이야기일수록 더 좋아했다. 이럴 땐 사람들에게 농담을 던지기도 했고 보르다도레스 거리에서 혹은 안달루시아행 급행열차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들려주기도 했다. 돈 미겔 프리모 데 리베라 장군과도 친한 사이였던 나바레테가 장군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장군님, 제발 하느님의 사랑으로 제 자식놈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싹싹 빌었다는군. 그런데 마음씨 따뜻한 장군이 안타깝다는 투로 나바레테, 자네 아들은 나도 어쩔 수 없네. 자신이 지은 죄의 대가로 사형을 받는 수밖에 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야. 대단한 사람들이군. 배짱도 있어야 한다니까. 도냐로사의 얼굴은 검버섯 투성이었고 피부는 항상 허물을 벗는 도마뱀 같았다. 깊은 생각에 잠길 때면 그녀는 멍하니 앉아 얼굴에서 허물을 벗겨내곤 했는데 어떤 때는 그 벗겨낸 게 종이 테이프만큼이나 길 때도 있었다. 꿈에서 깨어나 현실로 돌아오면 그녀는 빙글빙글 웃으며 카페 손님들 사이를 오갔다. 속으로는 손님들을 경멸하면서도 치석으로 거무스름해진 이를 드러내며 간간이 웃어주기도 했다. 돈 레오나르도 멜렌데스는 구두닦이 세군도 세구라에게 6,000 두로를 빚졌다. 얼굴은 말상인데다 구루병에 걸려 정말이지 말라 비틀어진 구두닦이는 지난 몇 년 동안 모아온 돈을 몽땅 돈 레오나르도에게 빌려주고 말았다.
그는 레오나르도에게 잘 투자했다고 믿었다. 돈 레오나르도는 남들에게 뜯어낸 돈을 밑천 삼아 별다른 성과도 기대할 수 없는 일에 손을 댔다가 망해먹곤 하는 사람이었다. 사업에서 다 망해먹는 것은 분명 아니었다. 다만 완전히 망하지도 그렇다고 성공하지도 못하고 어찌어찌 끌고 나갔다. 그래도 돈 레오나르도는 언제나 번쩍이는 넥타이를 맸으며 머리에는 포마드를 바르고 다녔는데 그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지 저 멀리에서도 맡을 수 있을 정도였다. 세상을 다 돌아다닌 듯한 거만함, 다시 말해 뭔가 있는 사람 같은 분위기를 풍겼다. 그렇다고 별다른 세상 경험이 있는 것 같지도 않았다. 그는 지갑에 5두로 이하를 넣고 다닌 적이 없는, 그러니까 언제나 지갑에 돈이 두둑한 사람들만이 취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주었다. 그는 자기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들한테마저도 아무렇게나 대했다. 오히려 돈을 빌려준 사람들은 그를 만나기만 하면 비굴한 웃음을 흘리며 최소한 겉으로는 존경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그를 재판정으로 끌고 갈 생각을 한 사람이 없었던 것도 아니었다. 그렇지만 실제로 불을 댕긴 사람은 아직까지 없었다. 돈 레오나르도는 두 가지 말버릇이 있었다. 예를 들어 마담, 리, 크라바트 와 같은 토막 프랑스어를 입에 달고 다니는 것과 언제나 우리 멜렌데스 가문은 따위의 이야기를 시도 때도 없이 들먹이는 것이었다. 돈 레오나르도는 교양있고 많은 것들을 안다는 듯 티를 내는 사람이었다. 체스를 두어 판 둔 다음엔 언제나 밀크커피를 마셨다. 혹 옆 탁자에서 누군가 담배를 피우는 것을 보면 정중하게 말을 건넸다. 담배를 말 종이 한 장만 주시겠습니까? 한 대 말아 피우고 싶은데 마침 종이가 떨어졌군요. 그러면 보나마나 상대방은 이렇게 이야기했다. 저는 그런 담배는 피우지 않는데요. 괜찮으시다면 이거라도. 이런 경우 돈 레오나르도는 언제나 모호한 태도를 보이며 뜸을 들여 대답했다. 저는 원래 그 담배는 그리 좋아하지 않는데 이번 한 번만 바꿔 피워보지요. 가끔 옆 탁자 사람이 가볍게 종이가 없습니다. 미안하군요. 라고 말하면 돈 레오나르도도 별 수 없이 담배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손님들은 낡긴 했지만 제법 값이 나가는 둥근 대리석 탁자에 팔꿈치를 괸 채 여주인이 지나다니는 것을 보았다. 하지만 굳이 일부러 그녀를 쳐다보는 건 아니었다. 사람들은 제대로 굴러가지 않는, 그리고 아무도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없지만 모든 사람이 조금씩 파멸로 빠져드는 것만 같은 이 세상에 대해 쓸데없는 생각만을 굴렸다.
둥근 탁자를 만든 대리석 대부분은 사크라멘탈 공동묘지에서 비석으로 쓰이던 것이어서 어떤 것에는 희미하게나마 비문이 여전히 남아있었다. 덕분에 한 장님은 손가락 끝 감촉으로 탁자 아래쪽에 새겨진 글자를 읽어내기도 했다. 여기 꽃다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뜬 에스페란사 레돈도 양이 잠들었습니다. 라거나 산자부 차관을 지낸 라미로 로페스 푸엔테 박사 여기 잠들다. 라는 비문을 읽어낼 수 있었다. 카페 단골 손님 대부분은 세상 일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니 쓸데없이 고치려 노력할 까닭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었다. 도냐로사의 카페에 오는 사람들은 담배를 피우며 그들 가슴 한편을 가득 채웠던 혹은 삶을 깨끗한 백지로 만들어버린 가난과 사랑, 그리고 가슴 깊이 간직한 추억에 깊이 빠져들곤 했다. 이미 희미해져 버린 과거의 추억에 빠져 꿈을 꾸듯 살아가는 몽상가처럼 침묵에 잠긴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정다감한 혹은 뭔가 애원하듯이 축 늘어진 동물 같은 표정으로 기억을 더듬는 사람도 있었다. 평온을 되찾은 바다처럼 이마에 손을 대고 쓰디쓴 표정을 짓는 사람도 있었다. 어느 오후에는 탁자를 넘나들던 대화가 완전히 자취를 감춰버리기도 했다. 하긴 대화라고 해봐야 새로 태어난 새끼 고양이 식량 배급에 대한 이야기나 기억도 나지 않아 금발에 몸집이 호리호리하고 얼굴이 아주 귀여웠던 아이가 떠오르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야만 했던, 혹은 언제나 손으로 뜬 스웨터를 입고 다니던 5살 정도 되던 아이라고 상기시켜야만 했던 죽은 아이 이야기 따위가 대부분이었다. 그런 오후에는 카페 분위기도 병든 환자의 불규칙한 심장박동처럼 불안정했고 공기는 칙칙한 잿빛으로 물들었다. 그렇지만 가끔 어디서 불어오는지 모르지만 카페에 앉아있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미적지근한 바람이, 비록 잠깐일지라도 희망의 숨구멍을 열어주는 바람이 번개처럼 카페를 스쳐 지나가곤 했다. 풍채 하나는 누가 봐도 그럴듯했던 돈 하이메 아르세였지만 그는 되돌아오는 어음을 결제하지 못했다. 카페에서는 모르는 채 해주었지만 모두들 알았다. 돈 하이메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고 이를 바탕으로 어음을 몇 장 발행한 적이 있었다. 그런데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다. 어떤 사업에 손댔다가 사기를 당해 빈털터리 신세가 되었고 덕분에 어음 결제를 요구받아도 돈을 줄 수 없는 처지가 되고 말았다.
돈 하이메 아르세는 분명히 정직한 사람이긴 했지만 운이 없었다. 특히 돈 문제에 있어선 정말 재수가 없는 사람이었다. 그가 성실히 노력하지 않았다는 점은 분명히 사실이었지만 운도 없긴 없었다. 아르세 씨만큼이나 혹은 더 게으른 사람에게도 가끔 한두 차례는 행운이 찾아와 몇천 두로나 가진 재산가가 되어 그동안 밀린 빚도 갚고 좋은 담배를 피워 물고 하루종일 택시를 타고 돌아다니며 거들먹거리기도 했다. 하지만 돈 하이메 아르세에게는 이런 행운은커녕 정반대로 불행만 계속되었다. 최근에는 새로운 일거리를 찾아 나섰으나 아직까지도 구하지 못한 것 같았다. 무슨 일이든 닥치는 대로 하겠다는 마음이었지만 딱히 그럴 만한 일이 나타나지 않았던 것이다. 그는 도냐로사의 카페에 들러 벨벳 의자에 머리를 기댄 채 금박이 핀 천장만 우두커니 바라보며 하루를 보냈다. 가끔씩은 발로 박자를 맞추며 나지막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곤 했다. 하지만 돈 하이메 아르세는 스스로 재수가 없는 사람이라고는 생각지 않았다. 어쩌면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지도 모르겠다. 거울을 바라보며 누가 거울을 만들었을까? 라고 중얼거리거나 사람을 짜증날 정도로 뚫어지게 바라보며 저 여자에겐 자식이 있을까? 아니면 아직도 순결하도 처녀일까? 라는 식으로 얼토당토하는 생각을 했다. 이 카페에는 폐병 환자가 몇 명이나 될까? 라는 황당한 생각도 떠올렸다. 돈 하이메는 지푸라기처럼 가느다랗게 만 담배에 불을 붙였다. 이번에는 연필깎이로 예술의 경지에 도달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아무리 바늘처럼 뾰족하게 연필을 깎아도 연필심이 부러지는 법이 결코 없었다. 라는 생각을 떠올렸다. 돈 하이메는 다리에서 경련이 느껴지면 자세를 바꾸곤 했다. 이상하네. 심장이란 녀석은 이런 식으로 쿵쿵쿵 평생 동안 낮이고 밤이고 겨울이고 여름이고 쉬지 않고 뛰다니 하며 생각을 이어갔다. 카페 안쪽 당구장으로 올라가는 곳에는 한 달여 전에 아들을 잃은 여인이 늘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다. 죽은 아들은 이름이 파코였는데 우체국에 취직하기 위해 준비하던 중이었다. 처음에는 사람들 대부분이 그가 근육무력증에 빠진 게 아닌가 생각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서야 그것이 아니라는 걸 알았다. 그는 일종의 뇌막염을 앓았던 것이다.
파코는 얼마 되지 않아 곧바로 의식을 잃고 말았다. 그는 우체부가 되기 위해 레온, 카스티야 라비에하, 카스티야 라누에바, 발렌시아 지방의 조그만 마을 이름까지도 거의 다 암기할 정도로 열심이었고 그 때문에 마을 사람들 모두 매우 안타깝게 여겼다. 파코는 아주 어렸을 때 겨울비를 심하게 맞은 적이 있었는데 그 후로는 늘 몸이 좋지 않았다. 그랬던 탓에 결국 그의 어머니는 혼자 남았다. 큰아들도 있었는데 그는 어디에 사는지도 모를 정도로 이곳저곳을 정처 없이 돌아다녔던 것이다. 그녀는 오후가 되면 도냐로사의 카페에 들려 계단 아래쪽에 앉아 몇 시간씩 꼼짝도 않고 몸을 녹이며 시간을 죽이곤 했다. 그녀가 아들을 잃은 다음부터 도냐로사도 더 따뜻하게 대해주려고 노력했다. 하긴 많은 사람들이 상중에 있는 사람들에겐 더 잘해주려고 노력한다. 기회만 닿으면 마음을 단단히 먹고 얼른 잊어버리라고, 그래야 잘 버틸 수 있다고 충고를 던진다. 도냐로사는 파코 어머니를 위로하기 위해 바보가 되어 구차하게 삶을 영위하기보다는 하느님께서 데려간 것이 훨씬 낫다고 말했다. 파코 어머니 역시 이 말에 동감한다는 듯이 미소 지으며 잘 생각해보니 도냐로사의 말이 옳다고 맞장구쳤다. 파코 어머니의 이름은 이사벨 몬테스였다. 그녀는 남편 산스와 사별한 미망인이었다. 도냐 이사벨은 부풀어기가 일어난 낡은 외투를 입고 다녔지만 여전히 눈에 띄는 얼굴이었다. 풍기는 분위기로 봐선 좋은 집안 출신 같았다. 카페 사람들 대부분은 그녀가 말없이 조용히 앉아있는 것을 존중해 주었다. 드문 일이긴 하지만 화장실에 다녀오는 여인들이 그녀가 앉아있는 탁자에 잠시 몸을 기댄 채 질문을 던지기도 했다. 어때요? 이젠 좀 정신이 났나요? 도냐 이사벨은 빙그레 웃기만 할 뿐 대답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지만 가끔 기분이 좋을 때는 고개를 들고 상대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 오늘따라 정말 예뻐 보이시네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입을 다물었다. 상대가 자기 자리로 돌아갈 때에야 그녀는 가볍게 손을 들어 작별 인사를 했으며 다시 혼자만의 침묵에 빠져들었다. 도냐 이사벨은 자기가 다른 부류의 사람이라는 것을, 최소한 보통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잘 아는 것처럼 처신했다.
이젠 늙었다는 말밖에는 들을 수 없는 노처녀 엘비라 양이 담배 파는 소년을 불렀다. 파디야. 예, 부르셨습니까? 트리톤 한 갭이죠. 노처녀는 가방을 뒤졌다. 달콤하면서도 부끄러운 과거가 담긴 편지가 가방 가득 들어있었다. 그녀는 35센티모를 꺼내 탁자 위에 올려놓았다. 감사합니다. 뭘. 그녀는 담뱃불을 붙여 한 모금 빨아들이더니 공허한 눈빛으로 담배 연기를 길게 내뿜었다. 잠시 후 다시 담배팔이 소년을 불렀다. 파디야. 예, 부르셨습니까? 편지 잘 전했겠지? 물론이지요. 뭐라고 했어? 아무 말 없었는데요. 집에 없었어요. 가정부가 저녁 식사 시간에 반드시 전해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엘비라 양은 입을 다물고 담배만 뻑뻑 빨았다. 오늘따라 미열에 몸살기까지 있어서 눈에 보이는 것 모두 어른거리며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았다. 엘비라 양은 개처럼 살아왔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살만한 가치를 찾을 수 없는 그런 삶이었다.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었다. 하는 일이 없기에 그녀는 제대로 챙겨 먹을 수도 없었다. 소설 나부랭이를 읽거나 카페에 들러 담배를 피우며 뭔가가 걸려들기만을 기다렸다. 그러나 아주 가끔 하나씩 뭔가 걸려들 뿐이었고 그것도 대부분 별 볼일 없는 것이었다. 마드리드 출신인 돈 호세 로드리게스는 며칠 전에 몇 푼 안 되긴 했지만 복권에 당첨되었다. 친구들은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운이 좀 있었네. 돈 호세의 대답은 마치 머릿속에 외워두기라도 한 것처럼 언제나 똑같았다. 별거 아니야. 겨우 8두로밖에 안 되는 걸. 됐어요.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어요. 당신에게 돈 달라는 말은 절대로 안 할 테니까. 돈 호세는 법원 서기로 근무하는데 뭔가 좀 저금해 놓은 게 있는 것 같았다. 친구들 말로는 그가 라만차 출신인 돈 많은 여자와 결혼했는데 그 여자가 바로 죽는 바람에 재산을 상당히 물려받았다는 것이다. 부인이 남긴 포도 농장 4곳과 올리브 농장 2곳도 건강이 최우선인 법인데 시골 공기가 호흡기 계통에 좋지 못하다고 핑계를 대며 얼른 팔아치워 돈으로 챙겨놓았다는 것이다. 돈 호세는 도냐로사의 카페에서 언제나 잔술을 청하곤 했다. 그는 밀크커피나 시켜먹는 가난뱅이나 속물이 아니었다. 여주인은 자기와 똑같이 오헨수를 좋아한다는 점에서 언제나 호감 어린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오헨이야말로 세상에서 최고지. 위에서도 잘 받고 오줌발도 굵어지게 하고 강장제도 되고 그뿐인가 피도 만들고 무기력증도 쫓아주는걸. 돈 호세는 항상 적절한 말만 골라서 했다. 2년 전쯤 내란이 끝난 직후 어느 날엔가 바이올린 연주자와 말싸움을 벌인 적이 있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대부분은 바이올린 연주자가 옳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돈 호세는 여주인을 불러 이렇게 이야기했다. 지금 당장 이 후한무치한 놈을 내쫓으시오. 그러지 않으면 내가 다시는 이곳에 발도 붙이지 않겠소. 그 말에 도냐로사는 바이올린 연주자를 길거리로 내쳐버렸고 그 후론 다시는 그의 소식을 들을 수 없었다. 처음에 바이올린 연주자 편을 들었던 사람들도 생각을 바꾸어 먹고 결국 도냐로사의 결단이 당연하다는 식으로 이야기했다. 사람은 엄할 필요가 있고 때로는 벌을 줄 수 있다는 것이었다. 이런 무례한 일들을 그냥 놔두면 세상이 어디로 갈지 불보듯 뻔하지요. 손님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그렇지만 조금은 부끄럽다는 듯이 이렇게 이야기했다. 규율이 없으면 좋은 일을 할 방법이 없어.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 말이야. 이런 이야기가 탁자 이쪽 저쪽에서 들려왔다. 나이를 제법 먹은 듯한 사내가 큰 소리로 농담을 했다. 50년 전에 마담 피멘톤한테나 통했을 것 같은 농담이었다. 그 망할 년이 나를 속여먹을 작정이었던 거야. 그래, 분명해. 자기 딴에는 얄팍한 꾀를 썼지. 그런데 그년에게 백포도주 몇 잔 사주었더니 나가다가 그만 문에 얼굴을 처박았지 뭐야. 하하하, 송아지 새끼처럼 피를 질질 흘리더군. 오 랄랄라 오 랄랄라 하면서 속에 든 것까지 다 뱉어내고 가버렸지. 불쌍하게도 늘 술에 절어 비틀거리고 말이야. 그 꼴을 보고 있자니 웃음이 절로 나왔지. 옆 탁자에서 몇몇 사람이 부러운 눈길로 그를 바라보았다. 마치 부지불식간에 무아지경에 빠져 말없이 행복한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표정이었다. 사람들은 어리석음으로 인해 알랑거리는 경우가 종종 있다. 속으로는 엄청난 반감을 느끼면서도, 다시 말해 견딜 수 없는 반감을 느끼면서도 겉으로는 웃음을 짓는 경우도 있다. 경우에 따라서는 아첨으로 인해 살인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 예컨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혹은 좀 더 잘 보이기 위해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는 것이다.
그런 거지 같은 인간들은 반드시 이런 식으로 다뤄야 합니다. 우리같이 점잖은 사람들은 이런 인간들이 기어오르게 놔둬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아버지는 언제나 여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포도 먹고 싶으냐? 그럼 와서 가져가 보렴. 이라고 말입니다. 하하, 그러면 여우는 다시는 그곳에 나타나지 않았지요. 살이 통통이 오르고 윤기가 반지르르하게 흐르는 고양이가 탁자 사이를 휘저으며 뛰어다녔다. 편하게 사는 덕분에 건강하고 그래서인지 조금은 오만불손하게 보이기도 하는 그런 고양이였다. 그 고양이가 갑자기 어떤 부인의 다리 사이로 지나갔다. 부인은 화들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망할 놈의 고양이, 저리 가지 못해. 이야기를 주절주절 늘어놓던 사내는 부인에게 다정하게 미소 지었다. 그렇지만 부인, 가엾은 고양이가 잘못한 거라도 있나요? 장발 청년은 이 와중에서도 시를 지었다. 마음이 멀리 달아난 탓인지 이런 소란에도 전혀 개의치 않았다. 그래야만 아름다운 시를 쓸 수 있는지도 모른다. 주변에 신경을 쓰면 시적 영감이 달아나 버리는 모양이다. 시적 영감이란 눈도 멀고 귀도 어두운, 그러나 눈부시게 아름다운 나비와도 같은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설명할 수 없는 것이 너무 많다. 젊은 시인은 숙명이라는 긴 시를 쓰고 있었다. 숙명이라는 제목을 놓고 그 숙명이라고 할까 고민을 한 적도 있었지만 자기보다 더 많은 시를 발표한 다른 시인들과 상의한 끝에 그냥 간단하게 숙명으로 결정했다. 숙명이 더 단순하면서도 사람을 끄는 묘한 힘이 있고 더욱이 신비한 느낌을 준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숙명이라고 부르는 것이 뭔가 더 암시적인 데다가 뭐랄까 모호한 느낌을 풍기는 것이 훨씬 더 시적으로 느껴졌다. 이런 식으로 제목을 붙이면 그 숙명을 말하는지 아니면 어떤 사람의 숙명인지 불특정인의 숙명인지 죽음을 부르는 숙명인지 아니면 행복한 숙명인지 파란 숙명인지 보랏빛 숙명인지 뭘 말하는 것인지 쉽게 드러나지 않는다. 그 숙명이라고 하면 훨씬 더 제한적이어서 상상의 나래를 펴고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훨훨 날아갈 수 있는 여지가 사라지는 것이다. 젊은 시인이 이 숙명이라는 시 한 편과 씨름하기 시작한 지도 벌써 여러 달째였다. 300행이 넘는 시를 써놓았고 시집 발간에 대비해 표지까지 미리 구상해 놓았을 뿐만 아니라 시집을 구입할 가능성이 있는 독자들이 제때 살 수 있도록 미리 알림장을 보낼 명단도 만들어 놓았다.
활자체까지 이미 결정해 놓았다. 단순하면서도 깔끔하고 조금은 클래식한 분위기를 풍기는, 그리고 편안하게 읽어내려갈 수 있는 그런 활자체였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것은 보도니체였다. 그리고 이 책을 펴내는 이유까지도 이미 써놓았다. 그렇지만 아직도 두 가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고민스러웠다. 하나는 책의 맨 마지막 장에 신께 감사하노라 라는 말을 쓸 것인가 말 것인가였고, 또 다른 하나는 책 날개에 들어갈 약력을 직접 쓸 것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부탁할 것인가였다. 도냐로사는 이를테면 감각이 뛰어난 그런 여자는 아니었다. 이젠 내 말을 알아들었을 거예요. 역마살 낀 인간은 제부만으로도 충분해요. 나쁜 놈. 당신은 아직 새파랗게 젊단 말이에요. 내 말 알아들었어요? 그것까지도 좋아요. 교양머리도 없고 아무것도 아닌 주제에 제가 무슨 양반이라고 헛기침이나 하고 거드름만 피우는 것을 어디서 본 적 있어요? 나는 절대로 그런 꼴은 못 봐요. 도냐로사의 인중과 이마에 땀이 흘러내렸다. 야, 이 바보야. 신문사로 이제야 가는 거야? 어떻게 된 게 여기 인간들은 사람을 존경할 줄도 모르고 예의도 없으니. 언제 나만 건드려봐라. 머리털을 죄다 뽑아놓을 테니까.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 테니까. 도냐로사의 생쥐 같은 두 눈이 페페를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페페는 40년인가 45년 전에 몬도네도에서 온 나이 많은 종업원이었다. 도냐로사의 두툼한 렌즈 뒤 작은 눈은 꼭 박제된 새의 휘둥그레진 눈 같았다. 뭘 봐, 뭘 보느냐고. 아이고, 저 바보 멍청이. 처음 올 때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없네. 하느님도 저 멍청이의 촌티는 어떻게 못하나 보지. 자, 빨리 좀 서둘러. 그리고 제발 조용히 일 좀 처리 좀 해봐. 조금만 더 젊었어도 발로 차서 길거리로 쫓아버렸을 텐데. 내 말 알아들었어? 우리 좀 그만 귀찮게 하라고. 도냐로사는 가볍게 배를 두드리더니 이번에는 페페에게 존댓말을 사용했다. 자, 가봐요. 가서 각자 할 일 하세요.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누구도 미래에 대한 전망을 잃어서는 안 돼요. 아, 그리고 물론 존경심도 잃어서는 안 되지요. 알았죠? 존경심요. 도냐로사는 고개를 들고 깊이 숨을 들이켰다. 코 밑에 난 솜털이 결투를 신청하는 도전자처럼 용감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사랑에 빠진 귀뚜라미의 검은 더듬이처럼 떨렸다.
카페에는 아련하게 사람의 가슴을 찔러오는 묘한 슬픔이 감돌았다. 지나치게 확실한 과학에만 의존하는 탓에 우리는 도대체 사람의 가슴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모를 뿐더러 죽는 순간까지도 계속될 고통을 느끼지 않고 잘 참아낼 수 있다. 수염이 하얀 신사 한 분이 가무잡잡한 아이를 무릎에 앉힌 채 밀크커피에 스위스빵을 적셔서 먹여주었다. 그는 돈 트리니다드 가르시아 소브리노라는 사람인데 지금은 사채업을 하지만 어렸을 적엔 상당히 말썽꾼이었다. 걷잡을 수 없는 바람기에 휘말려 복잡하게 살아온 것이다. 그러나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스스로 맹세했다. 지금부턴 정신 바짝 차려야 해. 그러지 않으면 트리니다드, 넌 심하게 고통받을 거야. 그 후 그는 장사에 뛰어들어 착실하게 산 끝에 상당한 부자가 될 수 있었다. 일생을 건 꿈이 있다면 그것은 국회의원이 되는 것이었다. 2500만 명 중에 뽑힌 500명이 된다는 건